어?
쇠잖아 골프는.
아니 근데 얘는 착착착착 이런 느낌이 있잖아. 골프채는.
그런 느낌을 받아 손으로?
아 이렇게 드르륵 이렇게 하잖아 골프채는.
아니 더 심하다니까 탁구채가.
아, 더 마찰이 심해.
탁구채는 그냥
고무잖아, 고무.
내가 쳐봐서 알잖아.
그러니까 고무잖아, 고무.
핑퐁. 그래서 핑퐁이잖아. 핑퐁 핑퐁 이러잖아. 근데 이 골프채는 드르륵 이렇게 되잖아.
자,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우리가 그 뚜껑이 있는 압축이 된 그 뭐라 그래야 돼? 음식 중에 이렇게 잼이라든가 이런 걸 열려고 할 때 손으로 하면 왜 안 열려?
네.
마찰력이 부족하니까.
마찰력이 부족하니까.
그렇지.
예.
그러면 그때 열 수 있는 방법은 뭐야?
휴지, 휴지 뭐 휴지 깔아서 예.
못으로 이렇게 담근다던가 뭐.
아니지.
휴지 이렇게 덮고.
고무장갑만 끼면 돼.
아, 응.
그렇지.
고무가 이 마찰력을 잡아주는 거야.
아,
그럼
고무가 마찰력이 제일
아,
그 고무가 뭐야?
좋아.
뭔가요?
탁구채 라바야.
라바, 예.
아,
이 라바가 마찰력을 늘려주니까 골프공하고 다르게 탁구공은 그 마찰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끔 재질이 돼 있는 거야.
마찰력이 좋아. 그러니까 봐봐, 이렇게 생각해봐. 얼마나 마찰력이 안 좋으면 홈까지 팠겠어.
음. 골프채가?
쇠가.
아, 쇠가?
어.
그렇지. 근데 이해는 하겠는데 아직 그런 느낌을 못 느껴봤어.
그러니까
그래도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골프가 골프채가 들어가는 힘과 탁구채가 들어가는 힘이 달라요.
다르지. 완전 다르지.
다르죠. 완전 다르죠.
근데 그게 철을 고무를 철이 고무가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래.
음.
기, 기, 야, 자동차 알피엠보다도 많이 나와.
이 사람들이 이 과학 시간에 다들 졸았네.
난 반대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,
그러니까 나는 그렇게
<laughs>
골프공이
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요.
그러니까
저는 조금 다른 게 생각하는 게
음.
그래서 탁구채 탁구공 치잖아. 탁구공 골프채로 탁구공 치면 엄청 스핀 먹잖아.
<laughs> 그러긴 한데 이제 이게 결국 <laughs> 그 스핀이라는 게 결국은 채 때문이 아니고 공 때문에 골프는 스핀이 많이
존나 왜? 존나.
아, 그렇지.
먹는 게 훨씬 더 많지.
맞아.
그런 거 있는데
어.
그치,
딤플이 있으니까.
왜냐면
어.
딤플 때문에 그런 거니까.
결국은 골프공도 뭐야?
고무지. 어, 우레탄, 어, 우레탄이지.
고무 같은 재질이, 어 그렇지, 우레탄 같은 재질이면
우레탄, 우레탄.
어, 어.
그게 제일 큰 거라고. 그러니까 사실은 탁구로 봤을 때는 탁구채에 고무가 있다라고 한다면
야, 사람이 손으로 넣는 스핀과 요 손동작 넣는 스핀과 클럽이 들어간 스핀은 나는
그건 또 다르죠, 형님. 네, 그건 또, 네, 그럼 또
그렇지. 나는 그 얘기를 하는 거야.
그, 그
아니,
다르지만.
힘이 쇠가 고무를 이긴다니까.
그리고 야, 그리고 어, 십 미터만 어프로치 해도 이렇게 툭 해도 천 알피엠이야. 근데 탁구는 아, 아무리 깎아봐야 이천.
알피엠 재봤어?
어? 탁구?
해봤어?
탁구?
재봤어?
아, 이천 넘는 거 없어. 쳐봐 인터넷에. 이천, 내가 이천 있으면은 이천.
<laughs> 왜 저기다 손가락질해? 안돼 안돼 안돼, 손가락질 하지 마.
어.
어.
야, 손 이렇게 해봐.
네?
손 아니 이렇게 해봐. 어. 쳐봐.
아, 아니 안 된다. 아니.
자,
탁구 스핀량. 야구 선수가 던져서 나오는 그 알피엠 있잖아요. 천이 간당간당해.
그러니까 이게 그럴 수밖에 없어.
야구는 그렇지.
손으로 하니까
예, 야구는 아, 손.
아, 기다려. 어, 어, 기다려.
말이 안 되지. <laughs> 손이 박살이 나.
어, 기다려, 기다려.
일어나면
그러게 뭐 루피도 아니고.
기다려.
일어나면 너 여기 작살이 나.
내가 이게 삼십 미터 어프로치 삼천 스핀량이 절대 안 넘는다에
이거 낚아지는 거야.
아니, 요거에 대한 요거잖아.
내가 벌써 쓴 게 뭐야?
삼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라켓과 팔십 센티미터가 되는 클럽이 안 될걸? 이거?
아니 근데 나는 회전량만 놓고 봤을 때 탁구는 일단 이렇게 스핀을 넣으면은 진짜 뒤로 오게도 할 수 있어.
그렇지.
그거는 공이 빨려서 그런 거야.
어.
공이 가벼워서.
회전량이 많으니까.
근데 그
뭐 그것도 맞는
아,
인스타 보면, 인스타 보면은
얘기인데, 아 그것도 맞는 얘기인데
미안하지만은
클럽
동의하는데,
네, 많이. 예.
핸드로 요렇게 쳐서 탁구공 바로 빨려.
그 맞는 맞는데 형님 근데 바로 깨지죠.
네, 바로 <laughs>
깨진다고 바로?
깨지지 않을까요? 삼십, 삼십 정도 크면 깨.
그럼 지금 스핀량으로 싸워야 돼?
야,
깨지는 걸로 싸워야 돼? <laughs>
스핀량.
스핀량으로. 어.
야, 그러면 훌라후프는 우리가 바퀴수를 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세는데? 훌라후프 뭐야?
아 그거는 또 다르지.
넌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이런 유치한 주제를 갑자기
어?
<laughs>
아, 기다려, 기다려.
들이댄다면.
그건 예- 예제가 안 되는데. 어, 홀라후프는.
그러니까 내 말이야.
와, 이 새끼 뭐 욕이에요?
<laughs>
잘 생각해봐.
기다려봐 그럼.
찍고 있어. 이 새끼들?
아,
이 새끼들?
둘이.
십팔 세 이상으로 올리면 돼.
여기 띠, 띠.
어?
너네 진짜
<laughs> 너네 진짜.
진짜 카메라, 카메라가 있- 있어서 이 정도야.
<laughs>
그냥 못 잡겠죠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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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못 찾을 정도로 없는 거예요.
기다려.
애들 막말로 얘기했어.
왜 막말하냐?
골프공 스핀량 몇천 알피엠인지 재기 시작한 지 불과 몇 년 안 됐어.
어, 원년 안 됐지.
그러니까.
쫄리니까 이제 그거를 유래를 나 공자 공, 나, 나 공자 칠십구 대손이야.
뭐 유래는 알아? 뭘 알고 얘기하는 거야?
알아? 유래를 알아 니네가? 뭐 갑자기 뭐 유래를 얘기하고 있어. 너 몇 대손이야? 칠십 몇 대손이야? 너 뭐 해봤자 삼십, 사십 이럴 거 아니야. 유래 따지지 마.
갑자기 조상 드립을 쳐버리네.
응.
<laughs> 아.
아우.
나 칠십구 대손 칠천구백 년이야. 백 살까지 살면은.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야.
아.
넌 조선놈은 아니네 그럼.
야, 조선놈.
어?
<laughs> 중국놈이야.
중국놈이네.
이거 뭐야?
<laughs>
국정 논란이야?
국적이야?
국정 논란이야?
지구가? 너 뭐 세계사 좀 해?
난 한국놈이야.
야, 아까 대표님이 그래.
야, 경유체가 삼십육 대 손이야.
나 칠십구 대손이야.
경유체가 문승 오빠 삼십육 대 손이야.
절해 절.
아, 진짜 공자야?
공자야.
정말이야 그거?
국부공씨.
그러니까 중국놈이라니까.
어. 아, 중국.
어? 뭐야, 왜 중국이 나쁘다네?
어, 야, 야, 십오억 인구한테도 지금 중국 놈이라 그런 거야?
형 중국.
그래도 안 됩니다, 형. 중국 용서할 수 없습니다.
아,
문화재도 함부로 가져가려 하고, 어?
아 맞지. 어.
고구려들 지네 문화라고 이거 안 되지.
야, 오랑캐가 어때서?
안 되지.
<laughs> 오랑캐 문제 있지. 안 되지.
우시는 어디예요?
단양 우씨인데 원래 진짜 정확하게 얘기를 해줄게. 내 우씨의 본은 단양이야. 근데 이 원조는 중국.
음.
아.
어.
야, 그리고 그 유기용가 아, 내 역사
그래서 너는 어디 정치냐?
연일 정씨.
연일은 어디냐?
어디야? 북한이야?
아.
그 정약 정약용.
정약용?
아.
아. 근본 근본.
확실히 근본이네. 조선의 근본이네.
<laughs> 아, 조선의 근본.
나도 홍길동.
홍길동.
아, 아, 완전 근본이네.
<laughs> 의적 의적 근본.
와,
와, 완전 근본이네.
<laughs> 나루토 <laughs> 발전이지.
나루토였네. <laughs> 차크라를.
차크라.
<laughs> 이거 차크라.
그래서 내 레슨 그 구독 그 알겠지만 계속 물리적인 힘을 쓰라고.
<laughs>
내 몸에 잡혀 있는 그
차크라를.
반전의 느낌.
기라는 기운을 과학적이지 않고 이거는 비과학적이지만 보이지 않는 기를
구미의 구미의 힘을. <laughs> 야.
아.
클럽 헤드로 갖고 가서 이 압력을 이겨내야 됩니다. 내 이런 레슨을 하고 있다고.
회원님, 잠시만요.
잠시만요.
<laughs> 차크라를 <laughs> 내 거를 심어줘.
이, 이 기운이 없으면 골프에 힘이 없습니다.
형 농락하는데요?
농락. 아,
아,
아니 왜
아니야.
형,
있잖아.
이건 이건 조롱인데?
아, 이거, 이거 조롱하는데?
아니.
예, 이건 조롱인데?
형 조롱하는데 이거?
너네 기를 못 느끼는구나.
<laughs>
기라는 게 이거 동방.
너 드래보, 드래곤볼 삼십육 화 봤어?
잠시.
손오반이, 손오반이 비델한테 가르쳐주는 거 기. 이게 있어야 무공수를 할 수 있다.
그렇지.
그럼 그래서 비델이 뭐라 그래? 그럼 나 기 없으면 안 돼? 기는 다 갖고 있다.
대박이다.
차크라?
어.
차크라는 사람마다 가로
<laughs> 차크라.
니네 티네.
갖고 있다.
아, 왜 아니 우리 우리
<laughs> 너 티지?
아,
조선인이랑 차크라가
아,
조선일.
없어.
형 여기서 세대 차이 나네.
이거 야, 이 낭만이 없네.
얘네는 차크라라고 난 드래곤볼 얘기하는 거야.
아니 드래곤볼 Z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
낭만이 없어.
어 그치 삼십육 화.
손오반, 손오공 저 알죠.
어 그렇지.
형. 모르는 게 아니죠.
차오. 그 자폭.
차오즈.
차오죠, 차오죠.
드래곤볼 매니아잖아.
야무치. 야무치.
걔랑 나랑 동갑이건 드래곤볼이랑.
나
드래곤볼이 연재가 팔십육 년도 했거든.
근데 형 이런 거 흉내도 됩니까?
상관없지 뭐.
<laughs> 아 그래요?
뭔 상관이야.
<laughs> 하고 편집하면 되지.
아 그래?
안 하려고.
아니 이거 올리는 거.
<laughs> 생 라이브로 들으려고.
야, 아, 술 많이 먹어서 죄송합니다.
<laughs>
저 이제 들어가겠습니다.
그런 거 있잖아. 그거 뭐지? 토론방 이후 에필로그. <laughs>
에필로그에 아 이거 진짜 올리면 돼요 이거는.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제 화장실.
김프로님, 저 공자의 후손님 일로 오세요.
공장에서.
아, 진짜.